안녕하십니까, 산타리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지리산 바래봉 눈꽃 산행을 하기 위해서 어, 새벽 공기를 가르며 고속도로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각이 여섯 시 삼십육 분이고요. 한 시간 정도 더 가면 어, 남원의 그 허브밸리 주차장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천천히 안전 운행하면서 어, 한 시간 정도 뒤에 어, 허브밸리 주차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지리산 바래봉입니다. 어제 전국적으로 눈이 많이 온 것 같아요. 지리산 바래봉에도 눈이 많이 왔다고 그래가지고 눈꽃 산행을 하러 왔습니다. 아, 오늘은 저 혼자 온 게 아니고 저의 유친이신 방구석 진우님하고 같이 왔습니다. 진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인사 좀 하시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에, 진우님하고 여덟 시에 이, 그 허브밸리, 남원 허브밸리 주차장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해가지고, 어, 저는 금산에서, 그리고, 음, 진우님은 아산에서 이렇게 출발해가지고 한 일곱 시 사십 분쯤에, 사십 분쯤에 만났어요. 근데 지금 어이없게도 길을 못 찾아가지고 지금 <laughs> 한 시간째 지금 알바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어, 다른 데도 아니고 이 바래봉, 예, 굉장히 쉬운 코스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지금 한 시간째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길 찾으면 다시 <laughs> 뵙겠습니다. 아, 오씨, 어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오, 길 막아버렸구나.
아이고, 예. 지금 다행히 길이 저기 보이긴 보이는데 지금 이게, 어, 네.
네.
야, 뭐야 이거. 이 <coughs> 아까 저쪽에서 보던 거하고 또 다르네. 에?
개방이 없- 그 개방이 없나요?
어? 한번 오, 아이씨. 아이고, 예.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게
이런, 이런. 너무 어이없이 지금. 아이고, 아이씨. 야, 이게 가시나무다, 이거, 씨. 어, 이거. 여기만 통과하면 되는데, 가시나무예요.
예. 아,
가시나무 구간이야, 이거. 큰일 났다.
그쵸. 이게 원래 알바끼는 가스나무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왜 그래, 왜, 왜. 확 주저앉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어, 예.
야, 이게 뭔 일이래, 이게.
아, 어,
조심, 조심, 조심.
그나마.
<laughs> 여기가 아닌 게비야?
아,
아, 진짜 너무 어이없는 알바를 했네.
아,
지금 알바를 해도 납득이 갈 수 있는 알바를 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아, 뭐야, 이거. 다시 원점이야. <laughs> 돌고 돌아서 다시 원점. 지금까지 한 시간 동안 <laughs> 아, 헤매다가 지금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가지고 지금부터 다시 바래봉 타겠습니다. 출발! 오늘 바래봉에 눈이 많이 왔다고 그래가지고 어제 눈꽃 산행하러 왔는데 지금 밑에는 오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거의 다 녹았네요. 네. 위에는 지금 아직 안 녹아가지고 눈꽃이 하얗게 굉장히 이쁠 것 같은데 지금 밑에는 좀 이렇습니다. 아이고, 한 시간 넘게 진우님하고 같이 막 너무 헤맸더니 지금 막 그냥 아우, 너무 힘드네요. 천천히 둘이 대화를 나누면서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여기 손에 몰랐는데.
<laughs> 가시 박힌 거야, 가시. 아, 아, 뭐 아마 다 지금 다 버렸어.
아,
옷도 버리고 배낭도 지금 멍망이야 지금.
아 이거 이거 물티슈는 아니고 물걸레.
지금 바래봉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좋은데 어떻게 이런 데서 알바를 할 수가 있는지 지금 진우님이 너무 어이없어 합니다. 야, 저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하, 하, 오른쪽으로 가면은 운지사라는 절이 나오네요. 바래봉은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계속해서 고고. 바래봉 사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 사 점 이 킬로미터. 에, 저희가 주차를 했던 곳이 어, 허브밸리의 용산 주차장이네요. 일 점 삼 킬로미터를 왔고 바래봉까지는 삼 점 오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됩니다. 계속해서 바래봉을 향해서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음, 여기 오니까 이제 눈이 음, 거의 안 녹았구나. 아. 지리산 국립공원 전체가 나오는 안내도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가 어디야?
저기.
<laughs> 완전 끄트머리. 야, 이거 뭐야 이거. 이, 지금 그 용산 허브밸리 주차장에서 여기 바래봉까지. 음. 음?
네, 맞아요.
거리가 왜 좀 다르다. 아까는 뭐 어쨌든 그렇고 천왕봉이 여기네. 뭐 천왕봉은 뭐 생각도 못 하겠네. 여기서는 완전히 다른 나라입니다. 다른 나라. 천, 천, 천왕봉은.
와, 지리산 진짜 크다. 와.
와, 그러니까 저기 조성희 님이 알려준 코스가 여기 성삼재에서 고리봉 거쳐서 만복대, 정령치, 고리봉, 세걸산 해서 이게 월평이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 코스를 알려준 것 같아요. 음. <laughs> 겁나 길다. 근데 문제는 성삼재까지 가는 도로가 아마 통제를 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 어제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알아보진 않았지만. 이야, 광활하다, 광활해.
<laughs> 어, 여기 있습니다. 어, 아, 예.
네, 아이고, 진우님이 또 맛있는 커피도 타오셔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아, 아, 어, 아.
뭐야 이거, 아까 거기 그 알바하면서 가시에 찔렸구나.
예, 예, 이거, 이거 좀 됐습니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참.
아. <laughs> 네, 건배.
건배. 화이팅.
화이팅. 아.
오, 뭐야 이거, 길이 판판한데 경사가 굉장히 심하네. 야, 큰일 났다. 야, 내려올 때 큰일 났는데. 이거 스틱도 없이.
아, 스틱 없으신가요?
스틱 안 써요?
아, 저는 스틱 있습니다.
어.
제가 빌려드리고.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저 아이젠 있.
아이고, <laughs> 누가 예, 길가에다가 눈사람을 만들어 놨네요. 근데 되게 못생겼다. <laughs> 못생겨서 한번 웃고 갑니다. <laughs>
오, 와.
지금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아, 와, 눈꽃이 활짝 펴가지고 진짜 겨울 분위기가 납니다. 아, 지금 한 팔 분 능선쯤 되는 것 같은데, 야, 멋집니다. 아, 후, 눈꽃 세상이구나, 눈꽃 세상. 주차장에서 삼 점 이 킬로미터 왔고요. 어, 바래봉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령치까지 여기서 갈 수 있네요. 구 점 팔 킬로미터. 어휴. 야, 완전 눈꽃 세상입니다.
오, 바래봉 일 점 육 킬로미터 나와.
아, 좋다. 아, 멋있다. 아, 어제 눈 온 그대로 안 녹고 그대로 그대로 여기는. 음, 밑에는 다 녹았었는데.
진짜 그림이다, 그림.
음,
예. 아, 예술이네. <laughs>
이게 다 봄에 철쭉, 철쭉이잖아요, 철쭉.
와. 예.
철쭉이 지금 눈꽃이 폈습니다. 철쭉 나무에 눈꽃이 폈어.
상고대 봐라. 아, 눈꽃이.
아유, 진우님 같이 가요.
아, 왜?
아유, 젊다고 양반, 양반.
흥분해가지고. 아, 흥분해가지고.
아, 아유, 노인네를 그냥 데리고 댕겨야지.
흥분해가지고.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흥분해가지고, 아, 이게 흥분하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laughs> 어, 지금 방구석 진우님이 지금 산에 오니까 너무 좋아하네요.
야.
아, 저도 너무 좋습니다. 아, 이런 눈꽃을 어디 가서 보겠어. 아, 좋다.
아.
아, 야, 이게 상고대 봐, 상고대. 멋있다. 이렇게 막 뭉텅뭉텅 이렇게 뭉쳐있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얼어있는 게 참 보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와, 완전 크리스마스 트리 같아.
<laughs>
아,
와, 상고대. 와, 씨.
예.
와.
음.
어,
갑자기 막 동심으로 돌아가고 싶다. 아, 와, 뭐야 이게 이쁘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진짜 꽃 핀 것 같다.
예, 와, 이거 완전 상고대인데요.
아,
와, 야,
아, 이게 진짜 상고대다 이게.
예, 하, 얼었네요.
얼음, 얼은 게 상고대고 눈이 내린 건 상고대가 엄밀히 따지자면.
예, 그쵸. 눈꽃이죠, 그냥.
야,
얼었죠.
정말 십일월에 이런 풍경을 본다는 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이게. 아, 바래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아, 바래봉까지 육백 미터 가면 되고 주차장에서 사 점 이 킬로미터 왔네요.
아, 멋지다. 터널이에요, 터널. 바래봉 정상을 한 이백여 미터 정도 남겨놓고 지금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무척 심하게 부네요. 아, 야, 겨울 눈꽃 산행 정말 지리산 바래봉에 와가지고 제대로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아, 조금 춥긴 한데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그래, 조금만 더 가자. 아, 정상에 다 왔습니다. 아, 주차장에서 사 점 팔 킬로미터 왔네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디서 찍어야 되냐고. 뛰어갔어.
바래봉에 왔습니다. 바래봉 정상 천백육십오 미터. 누가 이쁘게 이렇게 눈사람도 만들어 놓고, 아, 비록 좀 추워서 힘들었지만 너무 좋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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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어, 더 오래 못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찍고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원래 날씨만 좋으면 바래봉에서 천왕봉도 보이고 제석봉, 형제봉, 토끼봉, 남자봉 다 보이는데 지금 뭐 야, 멋있다, 멋있다.
어우,
아,
여기가
설국이다, 설국. 설국입니다, 설국.
아, 한데 건배.
건배.
<laughs>
<laughs>
아, 최고네요. 최고의 만찬이네요. 아. 라면도 조금 먹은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지리산 바래봉 눈꽃 산행, 어, 우리 오늘 처음 만났는데 방구석 진우님하고 오늘 아주 멋있는 눈꽃 산행 이렇게 마칩니다. 어, 어땠어요 오늘 진우님?
아우, 정말 좋았습니다. 아,
어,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우님 수고했어요.
네. 아, 산타리오님, 어, 반가웠습니다.
어, 예, 예, 예.
<laughs> 오늘 좋았습니다. <laughs>
<laughs>